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 제가 이제까지 시청자분들로부터 이렇게 계속 사연을 받아오고 있었는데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께 한 가지 사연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중에서 어, 제, 저의 이 카메라, 카메라죠. 그리고 이 오디오 상태, 어, 이 부분들의 개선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제 영상의 질을 하나씩 하나씩 어, 업그레이드 해가고 있으니 좀만 기다리시면은 제가 좀 더 나은 영상과 소리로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리는 날이 또 올 거예요. 그리고 현재 찍어놓은 영상들이 좀 있어서 이미 기존의 카메라와 기존의 오디오 장치로 어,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어서 이것을 또 다 올리고 점점 개선을 해 나갈 테니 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 이 채널의 초기 영상부터 보시면 진짜 많이, 많은 부분이 개선된 것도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개선이 되었고요. 제가 처음 이 영상을 올릴 때에는 한국말을 그렇게 오랫동안 말하는 게 너무나 오랜만이라 한국말 자체도 지금 이 채널에서 영상을 찍으면서 굉장히 많이 <laughs> 복원이 됐다라고 하죠. 그렇게 한국어로, 모국어로 또 본 채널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한국어가 점점 복구가 되더라고요. 이분은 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주신 선물이나 마찬가지죠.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남성분의 사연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사연을 소개할 때에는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는 최대한 드러나지 않도록 신중하게 사연을 소개할 테니까 저에게 이메일로 사연을 주시거나 하실 때에는 어, 자세하게 여러분의 상황을 최대한 공개하시고 싶은 만큼 공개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어, 사연의 제목은 귀여운 알파도 존재할까요? 어, 제목부터 약간 좀 남다르죠. 어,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이 사연이 어, 레드필적 남자란 무엇인가에 대한 이 본 채널의 개념과 아주 긴밀하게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채널에서 생각하는 레드필적 남자는 무엇인가에 대한 한 가지 일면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사연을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남님. 언남님을 처음 발견한 건 다른 채널의 댓글을 모두 읽어보던 중 자신만의 확고히 정리된 생각을 밝힌 댓글로부터 강한 끌림을 느껴 이렇게 채널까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좀 자기 주장이 좀 강한 편인데 그게 제 댓글에도 드러났나 봐요. 레드필 지식에 목말라 있던 저에게는 영상 하나하나가 매우 유용했고 지금은 거의 모든 영상을 정주행한 빅팬이 되었네요. 이런 언남님에게 강한 파더 피규어를 느끼고 있기에 조언을 구하고자 댓글이 아닌 익명성이 보장된 메일로 질문을 보내봅니다. 언남님께서 댓글에 답변을 하실 때 보다 자세한 상황을 표현해 주는 것을 선호하시는 것을 보아 저도 최대한 자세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가로치고 물론 그만큼 언남님의 귀중한 시간이 투자되는 부분까지 생각이 미치지만 댓글에 정성껏 답변해 주시는 모습에서 아버지와 같은 자상함을 느껴 이렇게 용기를 내어봅니다. 저는 올해 이십 대 후반이 된 남자며 건강한 군 전역자이고 키는 백칠십오에 직업은 피디입니다. 성격은 약간의 거만함이 보일 정도로 자신감이 넘치고 유머러스하며 밝은 성격입니다. 엠비티아이로 성격을 분석해보면 도전을 좋아하고 다분히 이성적, 논쟁적이 되기도 합니다. 외국에서 다년간 정식으로 유학을 하며 영상 분야를 공부하다 한국에서 영상을 제작하고 싶어 최근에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읽었을 때 느꼈던 점은, 어, 이분이 아주 abundance의 요소들을 두루두루 갖추고 센스도 좋은, 어, 분명히 전성기를 맞이할 신생 알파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자, 한번 사연을 또 계속 읽어볼게요. 이런 제게 유학 시절 사귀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요. 그녀는 동갑의 성숙한 누나 같은 스타일이었습니다. 키도 백칠십에 늘씬해서 부담이라 생각했던 저는 처음에는 그녀의 고백을 받아주지 않다가 점차 마음이 열려 사귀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레드 필에 대해 알지 못해 블루 필적 마인드였지만 운이 좋게도 프레임 자체가 저를 알파로 보이도록 만들어준 것 같았습니다. 내가 너의 고백을 받아줘서 사귀어 준 거다 라는 마인드가 있었고 선물이나 편지도 기념일이 아닌 제가 내키는 날에 주곤 했습니다. 저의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그녀를 리드하고 그녀 또한 모성애가 느껴질 만큼의 성숙함으로 저를 받아준 그 안에서도 친구라는 다정다감함이 존재한 행복했던 연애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 진짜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여성과 연애를 해보는 그런 경험은 정말 값지죠. 어, 여기에서 주제의 의문이 발생하는데 그 주제라는 게 귀여운 알파도 존재할까요? 이 부분이죠. 관계 속에서 애교를 부리는 쪽이 항상 저였다는 점입니다. 제가 원체 남을 웃게 만드는 걸 즐기기도 하고 그녀가 좋아하니 계속 부리게 되더군요.
이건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부끄럽지만 당시엔 생김새적으로 귀엽다는 칭찬을 많이 듣는 편이었습니다. 지금은 외모를 업그레이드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 열등감이었던 코를 세워 한층 세련된 인상이 되었지만 아직도 정우성, 이병헌 같은 입체적인 조각미남의 느낌보다는 헨리 같은 그 슈퍼주니어의 헨리 아시죠? 헨리 같은 베이비 페이스에 아직 가까운 것 같습니다. 해당 연애가 끝난 후, 아 여러분 근데 이건 팁인데요. 혹시 여러분이 이런 서양 문화권에서 만약에 연애를 하시잖아요. 한국에서 이 조각미남이라는 이 얼굴이 뭐 그렇게 장점으로 작용은 하진 않아요. 물론 잘생긴 남자는 어느 나라를 가도 그런 부분이 매력으로 작용을 하면서 여성분들의 호감을 얻어내는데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사실이지만 외국으로 나왔었을 때에는 뭐 조각미남이다 이런 부분보다는 그냥 본인이 갖고 있는 매력적인 그 외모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좀 생각을 해요, 저는. 해당 연애가 끝난 후 연애의 내공을 쌓기 위해 잠깐의 만남을 가진 이성들 또한 대체로 귀엽다는 평가를 많이 내리곤 했었는데 여기에서 보통 귀엽다라는 감정은 우리가 치와와 같은 작은 동물을 볼 때나 느끼는 감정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어, 이 사연자분의 어, 중심 고민인 것 같아요. 귀엽다라는 거. 어, 운동을 해봐도 관계를 리드하려고 노력해도 제가 귀엽게 보인다는 것은 강점보다는 약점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성으로부터 귀엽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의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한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알파의 특질과는 정확하게 반대되는 귀여움이라는 속성을 저의 매력으로 인정하고 갈고 닦아야 할지, 냉철한 이성과 문제 해결력으로 관계를 리드하는 부분을 더 키워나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사실 레드필적 관점을 키워나가고 삶에 체득하며 도전하는 저의 입장에서 언남님께 조언을 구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이보다 더 많이 있지만 최근 머릿속을 메우는 물음에 답을 내리고자 언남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단 abundance의 여러 가지 요소들을 두루두루 갖추신 커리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외모도 귀여운 느낌으로 괜찮은 외모를 갖고 계시고 제가 볼 때에는 사회지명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센스도 좋고 아마 준비가 된 이제 곧 이십 대 후반이라고 하셨으니까 이제 곧 삼십 대 전성기를 맞이하실 어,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신생 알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고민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성들이 이 사연자분을 귀엽다라는 평가를 하면서 그런 대우를 해왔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사연을 읽어보면 이 사연자분의 성격이 귀여운 이런 성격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어, 애교를 부리셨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떤 애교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애교에도 능하신 것 같고, 하지만 또 성격에서 이성적이고 논쟁적이 되기도 한다라는, 또 도전을 좋아하고 이 남성성이 충분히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 본인의 외모적인 귀엽다라는 특질과 그다음에 본인의 성격적인 어떤 이성적인 부분, 논리적인 부분, 도전적인 부분, 알파적인 특질과 이 사이의 갭에서 약간 고민을 하시고, 특히 여성분들이 이 본인의 귀엽다라는 그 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혹시 레드필적, 뭐 레드 필 하면은 합리적 남자라는 게 확 떠오르죠, 머리에. 어떤 이성적인 남자, 이런 부분과 부딪히기 때문에 어떠한 방향으로 사연자분이 본인의 매력을 갈고 닦아야 할지, 귀여운 쪽으로 갈고 닦아야 할지, 아니면 이성적인 합리적 남자의 방향으로 갈고 닦아야 할지, 이런 부분에 고민을 담으셔서 제게 사연을 주셨어요. 충분히 그 고민이 이해가 되고, 또 동시에 이 고민의 어떤 해결책은 제가 봤을 때에는 또 굉장히 명쾌한 답변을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또 반가운 고민 중에 하나였죠. 제 본 채널 영상 중에서 제 한국어가 아직 명확하게 살아나지 않았던 시절, 그 레드 필 핵심 주의사항이라는 영상이 있어요, 여러분. 거기에 보시면은 제가 레드 필은 여자에게 막 그런 어떤 네가 감히 남자인 나에게 감히라는 좀 과장하면 그런 느낌을 주는 게 레드필적 남자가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부드러운 느낌을 두른 상태에서 그 안에서 합리성과 이성적인 부분이 도드라지는 그런 남자. 즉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 외모가 귀엽고 여성분들로부터 어떤 귀엽다라는 평가를 받는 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레드필과 전혀 부딪히거나 상충되는 부분이 어, 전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레드필에서 말하는 이 레드필적 남자라는 거는 이 겉모습이나 어떤 외향적인 부분에서 아니면 좀 날카롭고 이성적이라던가 여자들과 논쟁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라던가 그런 게 레드필적 남자가 아니라, 이 레드필적 남자라는 거는 여성들의 마음을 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부드러운 느낌을 두른 상태에서도 본인의 이성과 합리성에 의한 문제 해결력이 빛을 발하는 남자. 이런 남자가 바로 레드필적 남자인 거고, 적어도 제가 이해한 레드필적 남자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의 레드필적 남자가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어필이 되는 것을 저는 몸소 경험을 했죠. 이런 부분을 생각해보면 이 사연자분의 귀여운 외모는 전혀 레드필적 남자가 되는데 방해 요소가 아니라 오히려 도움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어요. 좀 더 사연자분의 상황으로 더 좁혀서 얘기를 하면 오히려 여성들은 이런 귀여운 남자가 이성적인 문제 해결력을 결정적일 때 보여주면 훨씬 더 그 반전 매력에 정신을 못 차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사연자분이 본인의 애교에 대해서 어, 또 질문을 주셨는데, 이거는 제가 진짜 이 사연자분의 애교를 직접 봐야 코칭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애교라는 게 너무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애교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일반적인 조언을 드리면 여성분들은 그러니까 이 레드필적 남자라는 게 무슨 합리적인 이성적인 그런 바이브를 주변에 싹 깔아놓은 다음에 여성을 딱 볼 때 나는 네가 hypergamy를 갖고 있는 것을 다 꿰뚫어보고 있다 라고 그런 느낌을 하는 남자가 레드필적 남자가 아니라, 이런 남자는 여자들이 별로 호감을 갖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가끔은 따뜻한 미소로 여성분들의 마음을 녹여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비밀스럽거나 장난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서 여성분들의 마음을 들뜨게 할 수 있는 그런 남자가 레드필적 남자인 거죠. 즉 그 이성을 본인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써야지 바이브를 만들어내는 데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레드 필을 잘못 복용한 거죠. 뭐 제 예를 들면은 뭐 제가 여성분들과 대화를 하다가 혹시 약간 비밀스럽고 장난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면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뭐 약간 피상적인 얘기가 좀 진행된다고 한다라면은 여성분에게 잠깐 이렇게 와보라고 하면서 잠깐만 일로 와봐봐 하면서 제가 약간 쓱 가까이 다가가는 거죠. 여성도 저에게 호감이 있으면은 본인의 사적인 공간을 허락하면서 저한테 쓱 다가와요. 그러면서 저의 오른손이나 왼손으로 여성의 팔이나 손등을 살짝 얹은 다음에 우리 그런 겉도는 얘기하지 말고 진짜 얘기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대화를 시작을 하는 거죠. 이때 오라고 할 때에도 여러분 여성분에게 이렇게 부담스럽게 쑥 다가가면 안 돼요. 자, 보시죠. 다가갈 때에도 여-, 만약에 여성분이 여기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손으로 약간, 이 손 보이시나요? 손으로 약간 이렇게 살짝 살짝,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소룡하듯이 하시면 안 되고 손으로 살짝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몸을 여성분에게 다가갈 때에도 이렇게 쓱 살짝 천천히 조금만 기울이는 방식으로 다가가면서 여성분에게 잠깐만 일로 가까이 와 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영어로 얘기하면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막 겉돈 얘기하다가 Wait a minute. 아, can you come closer to me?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해도 돼요. I want to have real talk with you. Are you ready for that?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뭔가 비밀스럽고 좀 장난스러운 이런 느낌에 둘의 어떤 사적인 공간이 더 가까워진 느낌이고, 물론 이때 여성분이 이 남성분에게 호감이 있어야 본인의 사적인 공간을 허락할 거고, 물론 미국에서는 특히 더 그렇죠. 이게 워킹을 한다라는 얘기는 여성분이 남성에게 충분히 호감이 있다는 얘기고 가까워질 여지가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여성분이 원래 갖고 있던 호감이 이 남성분에 대한 호감이 좀 더 커지게 되는 어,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죠. 물론 이 남성분이 해당 여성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타인과 대치를 했을 때에는 그런 합리적인 이성적인 바이브를 보여주면서 본인의 반전 매력을 딱 보여주면서 문제 해결력을 싹 보여줄 수는 있지만, 여성과 둘과의 관계에서 아무 문제가 없는데 굳이 여성에게 날카로운 이성적인 그 느낌을, 그 여기서 이성이라는 거는 남녀 이성이 아니라 인텔리전스, 이 지적인 이성을 말하는 거죠.
그런 분위기를 뿜으면 어떤 여자가 여기에 대해서 로맨틱한 분위기를 가질 수가 있겠어요. 그쵸? 그래서 일반적으로 남성이 여성분에게 따뜻한 미소로 화답을 하고 그 다음에 장난스럽고 비밀스러운 분위기 이런 느낌으로 여성분들을 들뜨게 하고 이런 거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다만 이거를 만약에 애교라고 한다라면은 여성이 남성에게 잘 보이려고 부리는 그 귀여운 애교, 여성스러운 애교와 남성이 이 여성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보여주는 이 부드러움은 이 두 가지에는 큰 차이가 있죠. 그 차이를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즉, 남성이 여성분을 리드하는 분위기로 여성분의 마음이 열리도록 그러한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는 어, 그런 식의 애교는 괜찮지만 여성이 남성에게 귀여워 보이려고 하는 듯한 애교를 하는 건 분명히 뭐 통하는 여성분들도 있고 통하는 상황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남성적인 어떤 남성적인 프레임으로 여성을 끌어들이는 데에는 별로 도움이 되진 않죠. 만약에 그런 어떤 귀여운 애교를 남성이 보여줬다 한다라면은 다시 한번 중간에 반전 매력으로 그 프레임을 남성적으로 전환시키는 transitioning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추가적으로 또 이 사연자분에게 여성분들이 보통 어, 귀엽다라는 말을 한다라고 또 고민을 나눠주셨는데요. 뭐 이 부분은 여성분들이 정말 사연자분의 귀여운 매력에 빠져서 귀엽다라고 말을 하는 거일 수도 있고, 뭐 미국에서도 남성분들에게 뭐 you're cute 이런 거 얘기하거든요. 뭐 잘생겼다는 소리죠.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에는 쉬테스트로서 이 남성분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이런 부분은 뭐 넘어가는 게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영어로 하면은 여성분들이 혹시 저한테 이런 일이 저한테도 가끔 있었죠. 뭐 예를 들어서 아, you're cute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반응을 했었냐면 then you can adopt me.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 네가 나를 입양을 하던지 아니면 데려다 키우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죠. 이렇게 얘기해놓고 약간 한 번 더 매력적으로 더 치고 나가고 싶으면 oh no, I better adopt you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이건 뭐냐면 아니다. 어, 내가 너를 데려다 키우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하면서 또 프레임을 제 쪽으로 남성적으로 전환을 시키는 거죠. 제 경험에서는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을 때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했어요. 저에게 귀엽다라는 말을 했던 여성분들은요. You are cute 뭐 이런 말을 했던 여성분들이죠. 이렇게 반응을 하고 나서는 그 주제에 끌려다니시지 마시고 그냥 다른 주제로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가시면 돼요. 뭐 한국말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여성분들이 어떤 여성이 남성에게 아, 너 되게 귀엽다라고 말을 하면 남성분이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라고 거부 반응을 보이거나 막 설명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약하게 보이고 그 남성적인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이럴 때에는 한국어로 아, 그러면 네가 데려다 키우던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시던지 아니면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아, 아니다. 내가 너를 데려다 키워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프레임을 역전시키고 나서 스무스하게 다른 주제로 넘어가시면 돼요. 이런 말을 할 때에는 주의점이 뭐냐면 제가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이 여성에게 뭔가 공격적이거나 막 이성적인 느낌을 막 내주는 게 아니라 이 부드럽고 약간 장난기 섞인 그런 느낌으로 여성분에게 이렇게 대응을 하시고 다른 주제로 쓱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귀여운 외모적 특질을 갖고 있는 남성, 또 여성분에게 귀엽다라는 얘기를 자주 들어왔던 남성분에 대한 사연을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이 레드필적 남자라는 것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날카로운 느낌을 분위기로 뿜어내는 남자가 아니라 분위기는 부드러워서 여성의 마음을 열 수 있되 어, 결정적인 순간에 이성적인 판단과 문제 해결력이 빛을 발하는 남자, 그런 남자가 레드필적 남자라는 설명을 드렸고요. 또 여성분들이 남성분에게 귀엽다라고 말을 할 때에는 이게 뭐 쉬테스트일 수도 있고 정말 귀여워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일 수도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성분에게 매력을 좀 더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또 설명을 드렸고요. 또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